스폰지밥과 뚱이티비입니다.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이 어, 요청이 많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영상 두 가지를 올리려고 합니다. 하나는 스쿼시를 올릴 거고요. 하나는 이 액괴를 올릴 건데요. 액괴는 바풍하는 법을 올릴 것입니다. 바풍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은 이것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어, 일단 그 애플민트 액괴거든요. 이걸로 제가 바풍을 보여드릴게요. 일단 이렇게 액괴가 잘 있습니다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기포 있고요. 이렇게 만지면 여기가 몰드가 잘 돼요. 네. 자, 보여드릴게요. 어, 제가요, 이게 보조 거치대로 하는 거였어요. 빗나갈 수도 있어요, 여러분. 예쁘게 봐주세요. 일단 이걸 액괴를 펴도 되고요. 그냥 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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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아무렇게나 있으면 되는데요. 어쨌든 좀 두 부분 끝부분에 잡고 이렇게 쭉 늘리세요. 그러면 빵 하면은 됩니다. 제가 그냥 얘기 안 하고 한번 해볼게요. 일단 저는 이 상태가 제일 편하더라고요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가 제일 바풍하기가 저는 제일 편하고요. 여러분들은 여러분에 맞는 걸 찾으시면 되세요. 두 개를 잡고 바풍 보러 갑시다. 보이시나요? 정은이 뱃살 똥똥이요. 정은이 뱃살 아닙니다. 저희 반 친구 뱃살입니다. 되게 바풍이 크게 된 때만 그때가 정은이 뱃살입니다. 그대로 잡겠습니다. 아, 정은이 뱃살은요, 김정은 뱃살 아닙니다. 이렇게 놓고 찍겠습니다. 제 얼굴이 비칠 수도 있겠네요. 뿌뿌르뿌뿌뿌뿌. 어? 뭐죠? 넌 또 뭐니? 애벌레 같은. 제 얼굴 나왔나요? 어떡해. 다시 찍을까요? 아, 정은이 배. 정은이 엉덩이. 몰캉몰캉. 애플민트 액괴 너무 좋아요. 제가 눈 활동하던 이름이 애플민트였던 거 아시나요? 제가요.
저 줄무늬 옷 입었어요? 맞아요? 빵. 빵이야. 빵. 정은이 뱃살. 정은이 뱃살. 바람 빠졌다. 까끌까끌 분질러면 이렇게 됩니다. 여러분, 저 얼굴 공개할까요? 내 친구들이 뭔가 욕할 것 같아요. 친구들한테 제가 유튜브 안 한다고 했거든요. 아니, 너무 귀여워요. 갑자기 얘기가 왜 나오는 걸까? 저도 모르겠답니다. 이렇게 한번 해보죠. 아닌가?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바풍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뻥! 야! 일단은 바풍을 할 때는요, 자기가 그냥 이렇게 놓으셔도 되는데요. 그때 여기하고 여기 끝부분에 잡아주시고 이렇게 늘렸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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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팡! 내려치시면 됩니다. 저도 어제 알은 비법이었어요. 근데 손이 궁금하시면 제가 여기다 한번 빡 해보겠습니다. 제 손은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액계 만든 손입니다. 그러면은 뻑뻑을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액계가 붙습니다. 화면에는 잘 안 드러나는데 제 손 원래 하얘요, 여러분들. 생각하지 마세요. 제가 그 먹방 그게 제일 많더라고요. 조회수가 이십이. 어, 전 정말 창피했어요. 어, 네, 조회수가 이십일일까요? 초코티비 저희 사촌동생이 하는 건데요. 아니, 아, 초코티비가 아니고 그 민율인가? 걔네 나오는 거 그거 저희 사촌동생이 하는 건데 어, 걔네는 인기가 많나. 자, 정은이 뱃살입니다, 여러분. 정은이 뱃살보단 적지만 일단 정은아 살 빼라. 거미줄이 됐습니다. 오, 늘어나, 늘어나. 그대로 정어리. 이따가는 스쿼시 영상을 찍을 거예요. 지금 제가 아우 달라붙지 마. 제가요, 그래서 죄송합니다. 핵 소리인 줄 알았어요. 비행기 소리입니다. 원래 저희 집에서 이런 거 많이 들려요. 제가 스쿼시 영상으로 음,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벌써 육 분이 넘었네요. 그러면 여러분 바풍하는 법 잘 아시겠죠? 그러면 저는 여기서 물러갑니다. 안녕! 스쿼시 영상에 만나요. 안녕!